애플 맥북, 맥북프로 중고 매입 잘하는 중고바로사입니다. 저희 중고바로사는 14년 이상의 오랜 중고 IT기기 매입 경력으로 인한 데이터를 통해 항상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매입 가격을 제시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맥북, 맥북프로, 맥북에어는 저희가 가장 전문적으로 매입하고 있답니다. 구매는 했는데 앞으로 안 쓸 것 같아 어떻게 처분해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어느 금액에 팔아야 적합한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러시다면 중고바로사에 잘 찾아오셨습니다. 미개봉, 단순 개봉, 사용감이 있는 제품이라도 상태에 마다 다르게 저희가 좋은 가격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입 방법은 먼저 상단문의 이미지를 클릭해서 제품 상담을 진행하신 뒤에 출장 매입, 택배 매입, 방문 매입, 퀵 등의 원하시는 방법으로 제품을 보내주시면 제품 상태 검수 후 당일 시세 최고가의 매입가를 제시해드립니다. 바로 현금 지급해드리니 걱정 마세요. 빠른 매입, 편한 매입, 중고바로사에서 함께하세요.